건강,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귀중한 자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건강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 궁금하신가요? 때때로 우리는 건강이 더 이상 완전하지 않을 때 비로소 건강의 가치를 진정으로 깨닫습니다. 우리는 피곤함을 느낄 때, 질병에 둘러싸여 있을 때에만 건강하고 활기찬 나날로 돌아가기를 갈망합니다. 그런데 왜 그때까지 기다리나요? 오늘 저는 실화, 즉 우리가 건강을 더 잘 이해하고 매일 건강에 감사하는데 도움이 되는 의미 있는 교훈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귀중한 교훈, 너무 늦게 후회해서 방치하지 마십시오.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킵니다. 당신이 자신에 대해 너무 부주의했다는 것을 깨닫기 위해 건강이 약해질 때까지 기다리지 마십시오. 삶의 혼란으로 인해 신체에도 보살핌과 사랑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그렇다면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다음은 모두가 먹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음식입니다. 계란, 종합 건강을 위한 슈퍼푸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란이 정말 건강에 좋은지 궁금하신가요? 최근 여러 연구에 따르면 계란이 암 및 치매와 관련이 있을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사실입니까? 계란의 흥미로운 사실과 건강상의 이점에 대해 알아보세요. 계란, 심장을 위한 슈퍼푸드. 계란에는 신체의 염증을 줄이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데 도움이 되는 중요한 성분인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미국 심장협회 American Heart Association 이에 따르면 오메가3은 항염증 효과가 있으며 심장 건강을 지원합니다. 또한 존스 홉킨스 병원의 연구에서도 오메가3이 효과적으로 염증을 감소시키고 심장을 보호한다는 사실이 입증되었습니다. 계란, 치매 예방의 비결. 계란에는 신경계와 적혈구 생성에 필수적인 영양소인 비타민 B12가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B11 결핍은 신경 손상, 기억 상실, 심지어 심각한 신경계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National Institutes of Health에서는 성인이 기억력과 인지기능을 보호하기 위해 적절한 비타민 B20 수준을 유지할 것을 권장합니다.
또한 계란에는 신경 전달 물질을 유지하고 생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 중요한 화합물인 콜린이 풍부하여 노인의 기억력 향상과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콜린 수치가 높은 60세 이상의 성인은 일반적으로 기억력이 더 좋고 치매 위험이 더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계란, 눈을 보호하세요. 계란에는 황반 변성과 백내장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두 가지 중요한 화합물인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성분은 눈의 황반에 풍부하게 들어있어 노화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눈 건강을 유지하고 시력 상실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계란, 근육 형성 지원. 계란 1개에는 약 6g의 고품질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어 근육 생성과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체는 쉽게 근육량을 잃어 근력과 체력이 감소합니다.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고단백 식단이 노인의 근육량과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동시에 클리블랜드 클리닉의 연구에서는 적절한 단백질 섭취가 근육 소모를 예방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계란, 면역체계 강화 및 암 예방에 도움. 계란에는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며 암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셀레늄이 풍부합니다. 셀레늄이 부족하면 면역체계가 약해지고 신체가 심각한 질병에 걸리기 쉽습니다. 미국 농무부의 연구에 따르면 셀레늄은 면역 기능을 향상시키고 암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계란은 슈퍼푸드이지만 올바르게 먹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계란은 거의 완벽한 식품이지만 비타민C와 섬유질이 부족합니다. 따라서 계란의 효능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녹색 야채 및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과 함께 섭취하여 건강을 개선해야 합니다. 참고, 카페인은 신체의 철분 흡수 능력을 저하시킬 수 있으므로 커피와 함께 계란을 먹지 마십시오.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커피에는 철분과 결합하여 신체의 철분 흡수 능력을 감소시키는 두 가지 화합물인 폴리페놀과 클로로겐산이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철분이 풍부한 음식인 계란을 먹은 직후 정기적으로 커피를 마시면 철분 결핍의 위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두 가지 모두를 좋아한다면 영양을 최적화하기 위해 언제 사용할지 고려하십시오. 주의해야 할 또 다른 조합은 계란과 감입니다. 감에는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탄닌과 기타 여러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과 함께 계란을 먹으면 탄닌이 철분과 결합하여 신체의 흡수를 방해하고 혈액 내 철분량이 감소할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이 화합물은 감의 섬유질과 결합하여 소화불량을 일으키고 심지어 급성 위장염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의 일부 연구에 따르면 감은 산성도가 높아 계란과 함께 먹으면 신장 결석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계란의 단백질이 감의 성분과 상호작용하여 신장의 산도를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일부 연구에서는 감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혈압이 증가하고 뇌졸중 위험이 높아질 수 있음을 시사하기도 합니다. 특히 감에는 탄수화물 함량이 높아 과잉 섭취할 경우 혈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계란과 함께 섭취해야 할 또 다른 음식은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에는 계란의 단백질과 결합하여 신장 결석을 형성할 수 있는 물질인 옥살산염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메이오 클리닉, 마요 클리닉 연구에 따르면 시금치를 많이 섭취하면 신장 결석 형성 위험이 높아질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이 요리를 좋아한다면 충분한 물을 마시고 적당한 양의 음식을 섭취하십시오. 또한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는 조합은 계란과 탄산음료입니다. 탄산음료에는 위장 자극을 유발할 수 있는 산성도가 높은 화합물인 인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계란 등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소화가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인산이 신체의 칼슘 흡수 능력을 감소시켜 계란의 영양학적 이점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정기적으로 탄산음료를 마시는 경우 계란 사용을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눈에 띄는 사람은 거의 없지만 영양분 흡수 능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조합은 계란과 차입니다. 녹차, 홍차, 우롱차와 같은 채는 모두 계란에서 철분의 흡수를 감소시킬 수 있는 페놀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계란을 먹은 직후 정기적으로 차를 마시면 장기적인 철분 결핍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허브차는 페놀 함량이 적어 철분 흡수에 대한 부정적인 영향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예외입니다. 따라서 계란은 영양가 있는 식품이지만 이를 다른 식품과 결합하면 신체의 영양분 흡수 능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에 해를 끼치지 않고 계란의 효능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올바른 식사를 고려해보세요. 계란과 찰떡궁합 음식. 골든 네이처 시크릿. 계란은 영양가 있는 식품이지만 계란과 함께 먹으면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많은 놀라운 이점을 가져다주는 음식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까? 탐험해보자. 1. 브로콜리. 완벽한 항염증제. 듀오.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와 계란의 조합은 염증을 줄이고 심혈관 질환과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계란 단백질과 결합된 항산화 설포라판 함유 덕분에 이 듀오는 최적의 건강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해초. 심장을 보호하는 방패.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연구에 따르면 미역을 계란과 함께 먹으면 미역의 폴리페놀 성분이 계란의 단백질과 결합해 염증을 줄이고 암세포의 성장을 예방하며 심혈관 건강을 강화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세 번째, 케일. 뇌를 위한 황금 영양소. 존스 홉킨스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케일에는 비타민 K가 포함되어 있고 계란에는 콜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둘 다 신경세포 보호, 치매 예방 및 인지기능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선명한 기억력을 유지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이 조합을 사용해 보세요. 네 번째, 아몬드. 매일 심장이 건강해진다. 스탠포드 대학의 전문가들은 6개월간의 연구를 통해 아몬드와 달걀 단백질의 불포화 지방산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크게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며 뇌졸중 위험을 줄이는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다섯 번째, 버섯. 면역력 강화. 암 예방. 버섯에는 면역 체계를 자극하고 계란 단백질과 결합하여 저항력을 강화하는 화합물인 베타글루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조합에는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여 신체가 건강하게 유지되는 데 도움이 되는 능력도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6호두. 항산화, 심혈관 보호. 호두의 오메가3과 계란의 단백질의 조합은 심혈관계를 보호하고 신체의 산화 스트레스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6개월간의 연구에 따르면 이것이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완벽한 조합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곱 번째, 양배추. 체중 감량 및 소화 촉진. 건강한 체중 감량 방법을 찾고 있다면 양배추와 계란을 결합해 보세요. 스탠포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계란 단백질과 결합된 양배추의 섬유질은 효과적으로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되고 소화 시스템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계란과 결합된 식품을 선택하는 것은 영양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많은 중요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일일 식단을 개선하려면 위의 제한 사항을 시도해 보세요. 특정 음식을 계란과 함께 먹으면 건강에 큰 이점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함께 탐험해 봅시다. 1. 양배추, 소화기 건강을 위한 완벽한 조합. 양배추에는 계란의 단백질과 결합된 많은 섬유질이 포함되어 있어 체중을 조절하고 소화 시스템이 보다 효과적으로 작동하도록 지원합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이 조합은 장을 개선하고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토마토, 심장을 보호하는 방패. 토마토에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리코펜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계란 단백질과 결합하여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심혈관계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계란과 함께 토마토를 정기적으로 먹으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 영양을 강화하는 계란 요리 방법. 곁들일 음식을 선택하는 것뿐만 아니라 계란을 준비하는 방법도 매우 중요합니다. 반숙 계란, 최대 영양소를 유지하여 신체 흡수가 더 잘 되도록 돕습니다. 계란찜, 저온에서 가공하면 비타민을 보존하고 콜레스테롤 산화를 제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크램블 에그, 계란 후라이, 소화가 잘 되지만 고온에 튀기면 영양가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선한 계란을 선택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계란을 가볍게 흔드세요. 안에서 소리가 나지 않으면 신선한 계란입니다. 달걀 껍질을 확인하세요. 신선한 달걀은 일반적으로 껍질이 손상되지 않고 균열이나 이상한 반점이 없습니다. 다섯 번째, 간단한 뇌 기능 테스트. 당신의 뇌 반사 신경을 테스트하고 싶나요? 텍스트 대신 글자의 색상을 읽어보세요. 빠르게 반응한다면 뇌가 건강하다는 증거입니다. 적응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면 정기적으로 연습하여 뇌를 자극하세요. 유용한 지식을 전파하자. 이 정보가 유용하다고 생각되면 친구나 친척들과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팔로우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글에서 뵙겠습니다.